좌표 평면이 세 점 A, B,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가 있다. 삼각형 ABC 넓이가 직선 y는 mx-2m-1에 의해서 2등분 될 때 상수 m의 값을 구하시오. 이 직선의 뭐 특징을 좀 잡아볼게요. 지금 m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그래도 특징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즉, 이 식을 m에 대한 항등식으로 보면요. m의 x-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m의 입장에서 볼 때 우리 항등식으로 보면 이 계수가 0이 돼야 돼요. X가 2. 자, 2면은 0이 돼서 0 곱하기 m 하면 이게 사라지기 때문에 m하고 상관없게 되는 거예요. X가 2면은 사라지고 마이너스 1. 그래서 2, 마이너스 1을 꼭 지나요. 근데 이 2, 마이너스 1이 보니까 여기서 A점하고 같죠? 삼각형이 만약에 이렇게 있을 때요. 이 직선이 이 A점을 지나는 겁니다. 자, A점을 지나면서요. 이 삼각형 넓이를 2등분 하려면요. 이 BC의 중점을 지나게 되면 돼요. 이렇게 잘라보면은 밑변 길이 똑같고 어차피 높이 똑같을 거기 때문에 밑변 길이만 반으로 나누면 넓이도 반이 되겠죠. 그래서 이 직선의 식은 BC의 이 중점을 지나면 됩니다. 중점의 좌표를 구해보면요. 중점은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돼요. 더하면 x좌표가 더하면은 10 나누기 2 하면 5. Y좌표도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5. 5,5를 지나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가 A가 자, 2, 마이너스 1이었죠. 5,5를 그냥 요 식에 대입을 하면 나오겠네요. 그리고 아니면 두 점 사이 기울기 구해도 되고요. 5 대입해 보겠습니다. Y5는 x에 5 대입하면 5m 마이너스 2m, 3m 마이너스 1. 그래서 m 값이요. 넘긴 다음에 3으로 나누면 2가 됩니다. 답은 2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